얘들아, 자, 우리 항등식이란 걸 이제 다시 한번 배울 건데, 항등식의 대표적인 특징은 대표적인 모습이 이런 거라고 했죠? OX는 OX다. 이거 항등식이지.
네.
항등식은 무슨 뜻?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 그게 항등식이에요. 맞아요? 자, 항등식은 특징이 뭐냐면 x에다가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무조건 성립합니다. 그렇죠? 두 번째 성질은 뭐예요? 왼쪽과 오른쪽이 계수가 다 일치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까? x에 관한 항등식이면 그 계수들이 모조리 일치한다고. 그죠? 그리고 또 하나의 성질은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생겼으니까 한쪽으로 몰면 그냥 빵은 빵이라는 이런 식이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됩니까? 자, 그럼 내가 얘를 안다면 지금 문제에서 말하기를 x랑 y에 관한 항등식이래요. 그죠? 자, 그럼 x랑 y에 관한 항등식이면 난 x랑 y에 관해서 정리를 일단 해주는 게 먼저예요. 봅시다. 자, 그러면은 쟤를 x에 관해서 일단 묶어봅시다. x에 관해서 묶으면 뭐가 남아요? 여기 a 있죠? 여긴 뭐 있어요? b 있죠? 그리고 y에 관해서 묶어봅니다. y는 여기 뭐 있어요? 마이너스 2a 있죠? 마이너스 2a. 그리고 여기는 뭐 있어요? 야, 나 혼자 푸냐?
아니요.
마이너스 1은 5x 마이너스 y에 플러스 c다. 이렇게 지금 적혀 있죠?
네.
자, 그러면 이거예요. X와 y에 관한 항등식이면 그 앞에 붙어있는 요 계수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y 앞에 붙어있는 요 계수도 얘랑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가 얼마여야 된다? 반드시 5. 그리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얼마여야 된다? 마일이면 되죠? 얘가 지금 마이너스 y니까. 그쵸? c는 얼마여야 되니? C는 마일이면 되지?
네.
A랑 b를 구해보세요. 뭐 나옵니까?
A 마육 1이요.
두 식을 A 뭐?
마육
마육, B는
11
그러면 11이.
11?
일걸요?
좋아, 믿어볼게요. 그럼 세 개를 곱하면 정답 얼마? 66. 아닌데?
야!
아이.
<laughs> 아닌데?
야, 너네 맞다 그랬어.
<laughs> 계산해보니까 맞게 나오길래.
너네 맞다 그랬어.
A 얼마? 다시 구해봐.
A, B 둘 다 맞는데 C, 에?
C가 틀렸다고요?
C가 이 값이어야 되잖아.
A가 틀린 건데?
AB?
아, 야, 내가 계산을 틀렸지? 대박. A가 얼마?
예?
A가 6?
마육
아, 마육? <laughs> 바보. 자, B가 얼마?
11이요.
아닌데?
그럼 계산도 맞게 하셨잖아요.
마이너스. 맞아요.
왜 그래요? <laughs>
아이씨, 야, 이거에서 이거 빼봐.
쌤 해주세요.
그럼 3A가 뭐 나와요? 3A가 6 나오잖아. 야, 어떻게 A가 마6이 나오니? 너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그걸 대입해보면 맞게 나오고 너도 대입해서 풀었을 거 아니야.
어? 자, 미안해. A는 2예요.
B는 3이요.
B는 3이지요? 3개 곱하면 정답이 마6입니다.
그냥 2 플러스 B라 했네.
조아랑 국겸.
자, 틀리더라도 당당하게 꼭 얘기하세요. 알겠죠?
너무 당당해.
응? 당당히 멋있게 틀리라고. 알겠습니까?
당당해 멋있게 틀려서.
하지만 이건 좀 심했어. <laughs> 이건 조금 심했다.